왜 우리 중장년들은 이 자신의 마음과 감정에 관심이 없을까요? 없었을까요? 그게 아까 먹고 사는 문제에 침착했기 때문인 것 같은데 선생님 생각하는 이유가 있으세요?
저는 이제 장년 세대에 있는 분들이 예전에 갖고 있던 관계적인 면들이 지금도 없어지는 것이 요인일 수 있다고 봐요.
네.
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김현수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배고픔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관계가 좋았던 거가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형제들이 많았고 대가족 제도였고 그다음에 학교 가면은 학교에서 놀이가 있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저희 지금 얘기할 때 우리는 학교 다닐 때 학창 시절에 낭만이 있는데 지금 애들은 그거 없어요. 지금 청년 나이 든 사람들은 젊었을 때 있었던 인간관계에서의 즐거움이 다 없어지고 강팍함만 남아져 있는데 문제는 이게 뭐냐면 청소년들은 우리의 청소년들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이거 강팍함을 갖고 있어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미래에 지금 이 문제가 교정되지 않으면 지금보다 지금에 더 심해질 것에 대한 두려움.
음. 더 심각해질 것이다. 아하.
그러니까 지금 50대, 60대에 있는 분들은 이 세대가 바뀌면서 그나마 있었던 관계의 틀이 다 없어지면서 너무나도 쉽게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상태. 그리고 이걸 복원할 생각도 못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
음. 아, 그러니까 지금의 중장년들은 오히려 어렸을 때 관계도 많았고 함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이제 그게 없어지면서 오히려 상대적인 그 정서적 박탈감을 더 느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네, 드네요. 그러면 이 중장년들 아까 관계에서 감정이 나온다고 하셨는데 이 중장년들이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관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뭐 부부관계도 있을 것이고 자녀관계 아니면 친구관계, 동료관계 아니면 자신?
관계에 대한 연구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결국은 그 관계가 특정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특정 관계 아니더라도 정말 본인하고 교감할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은 그 사람은 사는데 어렵지 않다 그래요.
음.
그러니까 할아버지하고 관계가 좋았다든지 뭐 동네에 있는 분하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자꾸만 관계에 대한 기대가 없어지고 그다음에 관계를 이어나가는 그런 행위들이 없어지면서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고 자꾸만 지금 젊은 친구, 저 어린애들이 외로움을 느끼는 것처럼 이제 마찬가지 나이 든 세대가 지금 본인들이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상태. 예, 예, 외로움을 다 느끼고 있어가지고 그게 지금 힘들어지지 않는가. 예.
그러면 센터장님 어떠세요? 직접 중장년들 만나면 어떤 관계에서 가장 좀 외로움과 어려움을 느끼던가요? 선생님께서는 그게 특정한 누군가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.
아니, 김병후 선생님 저한테 어린 것들이래요, 내가.
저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
어린 아이들.
네. 어린
네.
예, 아이들.
네.
현수 쌤이 어린 것이라는 말씀은 아니셨죠?
<laughs>
아, 김현수 선생님도 이제 환갑 가까워졌는데 내가. <laughs>
<laughs> 네.
이제 우리 김용호 선생님 말씀처럼 자녀들이 잘 과거보다 잘 찾아오지 않는다는 걸 호소하시는 어른들도 많고요. 또 예전에는 동문회나 또 뭐 재경 향우회 이런 게 이제 고향 모임 이런 게 더 <laughs>
와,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. 제 경험에. 젊은 애들 모를걸요? 그 문해력 안 될걸요?
네, 그런 걸 통해서도 뭔가 우리가 관계를 이어가면서 행복할 수 있었는데 자꾸 이제 우리 김용호 선생님 말씀처럼 강팍해지다 보니까 뭐 동문회도 성공한 사람들은 <laughs> 나가고 실패한 사람들은 안 나간다.
<laughs> 네.
이런 또 자녀들하고 잘 지내는 사람들은 모임에 나오고 또 아닌 사람들은 안 나온다. 이런 사회 안에 뭔가 비교되는 게 많이 있고 하니까 그나마 있던 모임도 사람들이 나가지 못하게 됐다. 그래서 가뜩이나 외로워지는데 사회가 좀 서로를 비교하는 이런 문화가 사라지기보다 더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는 더 외로워지는 것 같고 또 그런데다가 특히 그 중에서 우리 남성들은 김병후 선생님 말씀처럼 다른 사람과 얘기하는 것을 그 후로도 사실 배울 수 있는 기회나 또 뭔가 연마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까 그 중에서 특히 남자들이 더 많이 외로워지고 병원에 와서 이렇게 병원까지 온 남성들은 진짜 훌륭한 분들인데 그 어디 어느 한 군데 <laughs> 말할 데가 없다.
네. 네. 맞아요.
그렇게 해서 찾아오는 분들이 전보다 확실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